이것은 스승의 목소리이다. 외침과 어루만짐이다. 이 목소리가 회개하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외침이 되고 비록 불완전하더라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내려는 착한 뜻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낸 다음에는 자기를 거룩하게 하려는 착한 뜻을 가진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어루만짐이 된다. 이 사람들에게는 말씀이 친구의 어루만짐이 되고 예수의 축복이 된다. 백칠십이. 예수와 성모님이 마타티아의 수풀에서 만나시다. 사백칠십오. 천구백사십육 년 팔월 이십일일. 예수께서 혼자 계신다. 약간 분지 모양으로 된 고원에 계신데 그 고원은 가벼운 기복을 일으키며 계속되어 틀림없이 갈릴레아 호수를 둘러싸고 있는 야산들의 비탈로 해서 올라간다. 호수를 둘러싸고 있다고 말한 것은 그 호수가 저 아래 오른쪽에 보이기 때문이다. 호수는 해가 지기 시작해서 그 대부분의 수면에서 햇살의 반짝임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 찬란한 파란 빛깔이 어두워진다. 분지 뒤로 북쪽에는 아르벨라 산이 있고 그 너머로는 호수 저쪽 메이에론과 지스칼라가 세워져 있는 더 높은 산들이 있으며 동북쪽으로는 멀리 그러나 크고 장엄한 대헤르몬 산이 보인다. 넘어가는 해는 그 가장 높은 뾰족한 산봉우리를 이상하게 비추어 서쪽은 불그레한 황옥빛을 띠게 하고 나머지 부분에는 유백색 빛을 남겨두는데 이 빛깔은 내가 우리 국경에 있는 알프스 산에서 몇 번 본 일이 있는 눈 오는 하늘빛의 저 막연한 뉘앙스를 띠기 시작한다. 나는 지금 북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런 것이 보이고 오른쪽 저 아래로는 호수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고 왼쪽으로는 해안의 평야를 보지 못하게 막는 더 높은 야산들을 볼 수 있다. 그러나 몸을 남쪽으로 돌리면 비탈이 완만한 야산들 너머로 다볼산이 보이는데 그 야산들은 나자렛을 둘러싸고 있는 산들일 것이 틀림없다. 저 아래에는 사람의 왕래가 매우 많은 길 옆에 작은 도시가 하나 있고 그 길에서는 사람들이 두 숙박지 사이에서 쉴 곳을 찾아가기 위하여 걸음을 재촉하고 있다.
예수께서는 내가 바라보고 있는 것은 아무것도 바라보지 않으신다. 다만 앉을 곳을 찾으시다가 엄청나게 큰 사철 푸른 떡갈나무 밑으로 정하신다. 이 나무의 잎들은 땅에 있는 풀을 삼복더위에서 보호하였다. 그래서 그 풀은 마치 더위가 모든 것을 말리면서 지나가지 않은 것처럼 아직 싱싱하게 우거져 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해서 당신 앞에는 호수가 있고 옆에는 당신이 올라오신 나무들 사이에 나 있는 오솔길이 있고 다른 쪽에는 분지의 북쪽을 당신이 계신 풀밭과 수풀로 둘러싸는 땅의 기복이 있게 되었다. 수풀은 늘 푸른 떡갈나무와 가을의 영향을 받지 않는 다른 상록수들 덕택으로 아주 푸르다. 다만 군데군데 피빛깔의 붉은 반점이 있을 뿐이다. 그것은 새로 나는 잎에 자리를 내주기 위하여 떨어지기 전에 빛깔이 변하는 잎의 반점인데 새 잎은 죽어가는 잎 바로 곁에서 벌써 돋아나고 있다. 매우 피로하신 예수께서는 굵은 나무줄기에 기대셔서 쉬시려는 것처럼 한동안 눈을 감고 계신다. 그러나 곧이어 줄기에서 떨어지시며 당신이 늘 취하시는 자세를 취하시어 몸을 약간 앞으로 숙이시고 팔꿈치를 무릎에 괴신 채 발을 앞으로 내미시고 두 손을 모아 깍지를 끼신다. 그리고 생각하신다. 틀림없이 기도하고 계실 것이다. 이따금씩 들려오는 어떤 소리 때문에, 즉 밤을 지낼 자리를 찾으면서 싸우는 새들, 비탈로 돌을 떨어뜨리는 풀 속의 짐승, 바람이 한 번 불고 지나가 다른 가지와 부딪히는 가지 등의 소리 때문에 눈을 들어 틀림없이 보지는 못하시는 명상에 잠긴 시선으로 소리가 나는 쪽으로 돌리신다. 특히 늘 푸른 떡갈나무들 사이로 올라오는 오솔길 쪽에서 소리가 들려오면 그렇게 하신다. 그리고는 다시 눈을 내리뜨시고 정신을 집중하신다. 두 번에 걸쳐 이미 어둠에 잠긴 호수를 주의 깊게 내려다보시고 그 다음에는 머리를 돌려 나무가 우거진 야산 뒤로 해가 사라진 서쪽을 바라보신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어나셔서 누가 올라오는지 보시려고 정말 오솔길에까지 가신다. 그런 다음 당신 자리로 돌아오신다. 마침내 발소리가 들리고 두 모습이 나타난다.
짙은 파란색 옷을 입은 성모님과 배낭들을 맨 요한이다. 그리고 요한은 두 번 선생님 하고 부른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돌아다 보시자마자 덧붙인다. 여기 어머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그리고 성모님이 작은 개천을 건너고 오솔길에 깔린 조약돌들 위로 건너는 것을 도와드린다. 그 조약돌들은 오솔길을 튼튼하게 해서 오르거나 내려가는데 편리하게 하려는 목적으로 간 것인데 실제로는 신을 제대로 신지 않은 발에 진짜 함정을 만들어 놓은 결과가 되었다. 예수께서는 즉시 일어나셔서 어머니께로 마주나가 무너진 돌더미를 올라오시도록 요한과 함께 도와드리신다. 돌무더기는 둔덕을 무너져 내리지 않게 해야 할 것이지만 이 임무는 떡갈나무의 뿌리들만이 하고 있다. 이제는 성모님이 아들의 부축을 받고 계신데 아들은 어머니를 살펴보고 물으신다. 어머니 피로하세요? 아니다, 예수야. 그러시면서 성모님은 미소 지으신다. 그러나 반대로 어머니께서는 피로해 보이십니다. 어머니를 오시게 한 게 후회가 되는걸요. 하지만 제가 갈 수가 없었습니다. 아, 아무렇지도 않아. 땀을 좀 흘렸다마는 여기는 참 좋구나. 나보다도 네가 더 피로한 걸. 그리고 가엾은 요한도. 그러나 요한은 웃으면서 고개를 젓고 물건이 가득한 예수의 새 배낭과 그의 배낭을 떡갈나무 아래 풀밭에 내려놓고 물러가면서 말한다. 저는 조금 아래로 가겠습니다. 작은 샘을 하나 보았는데 그 물로 몸을 좀 식히려고요. 하지만 두 분께서 부르시면 들릴 만한 거리입니다. 그러면서 두 분을 자유롭게 해드리기 위하여 물러간다. 성모님은 겉옷을 늦추시고 이마에 송알송알 방울져 있는 땀을 닦으려고 베일을 벗으신다. 그리고 예수를 들여다보시며 미소를 보내시고 예수께서도 어머니의 손을 어루만지고 그 애무를 받으시려고 뺨에 갖다 대시면서 미소를 보내시기 때문에 그 미소에 빨려 들어가듯 바라다 보신다. 다른 때도 그렇게 하시는 것을 보았지만 이 행위를 하시는 예수는 지극히 아들다우시다.
성모님은 손을 빼서 예수의 머리카락을 가다듬어 주시고 머리채에 남아있는 떡갈나무의 작은 껍질 조각을 떼어내신다. 그리고 그 손가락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애무인데 그 움직임을 하시는 사랑이 대단히 크다. 성모님이 말씀하신다. 예수야, 땀이 흥건하구나. 내 겉옷 어깨가 비를 맞은 것처럼 젖어 있어. 하지만 이제는 다른 겉옷을 입을 수 있게 되었단다. 이 겉옷은 내가 벗겨주마. 햇빛과 먼지 때문에 빛깔이 낡았구나. 내가 모든 것을 준비했었다. 그리고 잠깐만, 나는 네가 겨우 뭔가를 좀 먹을까 말까 했다는 걸 알아. 굳어져서 딱딱한 빵 한 조각과 목구멍이 알알할 정도로 소금에 절인 올리브 한 줌. 요한이 그 말을 해주었거든. 요한은 집에 와서는 물만 마시더라. 하지만 나는 신선한 빵을 가져왔어. 빵을 화덕에서 막 꺼낸 길이었거든. 그리고 시몬의 아이들에게 주려고 어제 땄던 봉방도 하나 가져왔다. 하지만 그 애들 줄 것은 또 있으니까 아들아, 이걸 먹어라. 우리 집에서 가져온 것이다. 그러면서 배낭을 여시려고 몸을 굽히신다. 배낭에는 나머지 모든 것 뒤에 과일이 가득 들어있는 버들가지로 만든 작은 바구니가 있고 그 위에 긴 포도잎들로 싼 봉방이 있다. 성모님은 그 모든 것을 신선하고 먹음직스러운 빵과 함께 아들에게 주신다. 그리고 예수께서 잡수시는 동안 성모님은 배낭에서 당신이 겨울 여러 달 동안을 위하여 준비하신 튼튼하고 따뜻하고 추위와 비를 막을 수 있는 옷들을 꺼내서 예수께 보여드리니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다. 어머니, 일을 정말 많이 하셨군요. 지난 겨울에 입었던 옷이 아직 있는데요. 남자들은 아내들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을 때에는 아무것도 고치지 않아도 나무랄 데 없이 되도록 모든 것을 새 것으로 갈아야 하는 거란다. 그래도 나는 아무것도 낭비하진 않았어. 내가 입고 있는 겉옷은 네가 입던 것을 줄이고 물을 다시 들인 거란다. 나한테는 아직도 쓸만한 걸. 하지만 너에게는 이제 어울리지 않게 되었어. 너는 예수니까.
이 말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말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너는 예수다. 이것은 간단한 말이다. 그러나 어머니와 제자, 언약된 메시아를 기다리는 옛날 이스라엘 여인, 예수를 모시는 축복받은 시대의 이스라엘 여인의 사랑 전체가 이 몇 마디 말에 들어있다. 만일 어머니가 아들을 하느님으로 흠숭하며 땅에 엎드렸더라면 그것은 그래도 그의 존경하는 표시에 한정된 형태에 지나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이 말에는 무릎을 구부리고 허리를 굽히고 땅에 이마를 조아리는 흠숭보다도 더한 것이 있다. 거기에는 마리아의 존재 전체, 그의 살과 피와 영혼과 마음과 정신, 그리고 하느님이신 사람을 전적으로 완전히 흠숭하는 사랑이 들어있다. 나는 그분이 당신의 아들이지만 하느님이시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는 하느님의 말씀에 대한 마리아의 이 흠숭보다 더 크고 더 절대적인 것을 아무것도 본 일이 없다. 그들의 구세주를 흠숭하는 것을 내가 본 예수에 의하여 병이 고쳐지거나 회개를 한 사람들 중에 아무도, 가장 열렬한 사람들까지도, 또 자각은 하지 못하지만 그들의 사랑에 있어서 극적으로 맹렬한 사람들까지도 이와 비슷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지 못하다. 그들도 전적으로 사랑한다. 그러나 완전하게 되는 데에는 항상 무엇인가 부족한 인간으로서 사랑한다. 나는 감히 마리아는 하느님답게 사랑한다고 말하겠다. 마리아는 인간 이상으로 사랑한다. 오, 마리아는 참으로 잘못이 하나도 없는 하느님의 딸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사람이 원죄로 무엇을 잃었는지를 생각하게 된다. 나는 사탄이 첫째 조상들을 유혹함으로써 우리에게서 무엇을 훔쳐갔는지를 생각한다. 사탄은 마리아가 하느님을 사랑하신 것처럼 하느님을 사랑하는 능력을 우리에게서 빼앗아갔다. 사탄은 우리에게서 제대로 사랑하는 능력을 빼앗아갔다.
내가 완전하신 두 분을 바라보면서 이 생각을 하는 동안 식사를 끝내신 예수께서는 미끄러져 내려가 어머니의 발 앞에 풀에 앉으셔서 마치 위로해 줄 수 있는 오직 한 사람에게로 피해 들어오는 지치고 또 슬퍼하기도 하는 어린아이처럼 성모님의 무릎에 머리를 얹으신다. 그러니까 성모님은 예수의 머리카락을 쓰다듬으시고 매끈한 이마를 살짝 스치신다. 성모님은 그 애무의 덕택으로 당신 아들을 슬프게 하는 모든 피로와 마음의 고통을 쫓아버리고 싶어 하시는 것 같다. 예수께서 눈을 감으신다. 그러니까 성모님은 당신의 애무를 중단하시고 손을 예수의 머리에 얹으신 채 생각에 잠겨서 움직이지 않고 똑바로 앞을 바라보신다. 아마 예수께서 잠드신 것으로 생각하시는가 보다. 예수님은 너무도 지치셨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금방 눈을 다시 뜨시고 저녁 때가 되어가는 것을 보시고 이 위로의 시간을 연장할 수 없다는 것을 아신다. 그래서 머리를 다시 드시고 앉으신 그대로 말씀하신다. 어머니, 제가 어디서 오는지 아십니까? 안다. 요한이 말해줬어. 두 영혼이 하느님께로 돌아온다지. 너와 나에게 기쁨이 되는 일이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 기쁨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내려갑니다. 우리가 헤어진 바로 그날 네가 가졌던 실망에 대한 위안을 받으려고. 그걸 어떻게 하세요? 요한이 말씀드렸습니까? 요한만이 그 일을 아는데요. 아니다. 내가 요한에게 그걸 물어봤어. 하지만 요한은 어머니 곧 선생님을 보실 텐데 선생님께 물어보십시오 하고만 대답했단다. 예수께서는 빙그레 웃으시며 말씀하신다. 요한은 소심할 정도로 충실합니다. 잠깐 사이를 둔 다음 예수께서 물으신다. 그럼 누가 그 말씀을 해드렸습니까?
나에게 해준 게 아니고 사람들이 네 형 요셉의 집에 왔었어. 그리고 요셉이 나에게 왔단다. 요셉은 아직 좀 그렇지 아들아, 사실을 말하는 게 낫지. 네가 가파르나움에서 그를 만난 다음에 그리고 특히 유다와 야고보와 이야기를 한 다음에 화가 좀 나 있었어. 그들은 네가 없는 동안에 서로 만났었는데 야고보도, 아니 더 적절히 말하자면 특히 야고보가 준엄했었다. 매우 지나치게라고 나는 말하겠다. 그러나 항상 인자하신 영원하신 분께서는 그 가벼운 불일치에서 이익을 끌어내셨다. 그것은 틀림없이 그 불일치가 사람의 두 가지 근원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이었다. 다른 근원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사랑이다. 불완전한 것도 사실이다. 만일 그 근원이 완전한 것이었더라면 적어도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에게는 분노를 일으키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이다. 분노를 말하는 것은 야고보의 심경에 붙이는 이름으론 좀 너무 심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확실히 야고보는 준엄했다. 아주 준엄했어. 너는 아마 사랑을 하라고 그에게 명령했을 거다. 나는 그를 칭찬하진 않았어. 하지만 항상 참을성이 있는 야고보가 왜 그렇게 화를 내는지 그 까닭을 알았기 때문에 동정했다. 그더러 완전하라고 요구할 수는 없어. 야고보는 사람이다. 역시 아직도 너무나 인간적이지. 아, 야고보가 내 요셉이 의인이었던 것과 같은 의인이 되려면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다. 요셉은 항상 자제할 줄을 알았고 항상 착할 줄을 알았다. 아, 내가 횡설수설을 하는구나. 너에게 대한 두 사람의 불완전한 사랑에 대해서 말하고 있었는데 말이야. 사실 그들은 너를 사랑한다. 몹시도 사랑하지. 얼핏 봐서는 그렇게 보이지 않지만 요셉도 너를 사랑한단다. 하지만 요셉이 이 가엾은 여인에 대해서 가지는 모든 마음씀은 너를 사랑하기 때문인 거야. 그리고 자기 아버지처럼 그의 사상에 집착하는 옛날 이스라엘 사람으로서의 그의 사고방식도 너에 대한 사랑이란다. 네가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는 것을 보기 위해서는 요셉이 무엇인들 주지 않겠느냐. 물론 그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말이지. 하지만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야고보의 단호한 태도에서 해를 입지 않은 요셉이 날마다 나에게 오기 시작했었다. 왠지 알겠니? 나더러 성경을 해석해 달라고 오는 거였어. 아주머니와 아주머니의 아들이 이해하는 것처럼이라고 요셉은 말했단다. 진리에 비추어서 성경을 해석하는 것. 설명을 듣는 사람이 알패오의 요셉 같은 사람일 때, 즉 메시아의 현세적인 왕국과 그의 왕자다운 탄생이며 그 밖에 아주 많은 것을 굳게 믿는 사람일 때는 어려운 일이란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왕은 왕족이어야 하고 다윗의 후손이라야 한다. 그렇다. 하지만 그가 왕국에서 태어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을 그에게 인정시키게 하는 데에는 그의 자존심 자체가 나에게 도움이 되었단다. 요셉은 오, 다윗 가문의 사람이라는데 어떻게나 집착하는지 몰라. 나는 요셉에게 조용히 아주 많은 말을 해주었어. 그리고 이 사상을 그의 머릿속에 바로잡아 주었고, 요셉이 이제는 예언들에 비추어 내가 예언들이 예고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해. 하지만 그를 찾으러 두 번이나 오지 않았더라면 네가 너의 참 위대함은 바로 너를 보편적이고 영원한 왕이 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사실인 정신의 왕이라는 사실을 그에게 믿게 하는데 성공하지 못했을 거란다. 정말로 성공 못했고 말고. 첫 번 사람들은 가파르나움 사람들과 그들과 같이 온 다른 사람들이었는데 온 집안을 위해서 눈부신 영화의 약속으로 다시 그의 마음을 꿰은 다음 그가 그들을 위해 양보할 마음을 덜 가지고 있는 것을 보고는 위협으로 태도를 바꾸는 바람에 본심을 드러냈단다. 그들은 네게 왕관을 받아들이게 하도록 요셉이 너와 나에게 강요하기를 바랐었어. 그들이 늘 사용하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위협이지. 해가 없는 것처럼 보이라고 보드라운 양털로 감싼 날카로운 칼 같은 것이었다.
하지만 요셉은 이렇게 말하며 반발했어. 내가 맏이기는 하오. 그러나 그 사람도 성인이요. 그리고 우리 집안에는 어리석은 사람도 미친 사람도 일찍이 있었던 것 같지 않소. 그 사람은 성인이 된 지가 벌써 이십 년이나 되었으니 자기의 일은 알아서 하오. 그러니 그 사람에게 가서 물어보시오. 그래서 그 사람이 거절하면 귀찮게 굴지 말고 놔두시오. 그 사람은 자기 행위에 대해서 책임이 있소. 그러나 그 뒤 바로 안식일 전날 네 제자들 몇 사람이 왔다. 아들아, 바라보는 거냐? 그들의 이름을 말하지 않는 것을 허락해다오. 그러나 그들을 용서해 주라고 네게 말하게 허락해다오. 아버지의 백발을 향해서 손을 들었을 아들이나 제단을 더럽혀 야훼의 분노를 두려워할 성직자도 그들 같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들은 가파르나움으로 너를 찾아갔다가 왔었다. 그들은 너를 만나기를 바라며 호수로 해서 가파르나움에서 막달라로, 그 다음에는 티베리아로 갔었다. 그러다가 가물리엘의 집에서 며칠 동안 손님으로 있다가 다른 사람들과 같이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던 헤르마와 스테파노를 만났다. 그들이 한 말을, 네게 말하고 싶어 하는 말을, 네게 말하기를 열망하는 말을 하고 싶지는 않다. 그러나 그들의 말은 사람을 속이는 감동시키는 말투로 너를 기만하고자 하는 자들과 합류할 정도로 길을 잃었던 제자들의 고통을 한층 더하게 했다. 그들이 왔을 때 요셉은 내게 와 있었다. 마침 잘 되었었다. 요셉은 아직 빛에 이르지는 못했다. 그러나 그에게는 벌써 새벽이 시작되고 있다. 요셉은 계략을 알아차렸다. 그래서 우리 요셉이 이제는 너를 많이 사랑한다. 요셉이 너를 사랑해. 옳게 사랑한다고는 감히 말하지 못하겠지만 적어도 네 고통 때문에 괴로워하고 네 보호를 보살피고 네 원수들을 아는 맏이로서는 사랑한다. 아들아, 이래서 그들이 너에게 어떻게 했었는지를 알게 된 거야. 고통이기도 하고 또 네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본 사람이 여럿이기 때문에 기쁨이기도 하다. 이 고통과 이 기쁨은 너와 나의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에게 용서해준다. 그렇지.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뉘우친 사람들에게는 벌써 용서해 주었다.
어머니, 제 대신까지도 모두 용서하실 수 있는 건데 그랬습니다. 저는 그들의 마음을 보고 벌써 용서했거든요. 그들은 사람들입니다. 어머니 말씀이 옳습니다. 그러나 저는 요셉 형이 참 빛의 새벽을 향해 전진하는 것을 보는 기쁨도 누립니다.